자, 최대 최소 2번 0부터 2 사이에 얘의 최소값을 GP라고 합니다. 자, 얘 최소값은 두 배로 나눈 거에 부호 반대니까 최소값은 x가 2p일 때, 2p일 때 g-1, g2분의 1. 그러면 gp가 최소값인데 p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1, p에다가 마이너스 1 넣었을게. 그럼 g 아니야, g 마이너스 1의 값, p가 마이너스 1이면 얘는 마이너스 2죠. 그런데 우리는 0부터 시작해서 2 사이기 때문에 0은 이쪽, 2는 이쪽. 그때 최소값을 GP라고 했으니까 이때의 최소값은 F0일 때, 그러면 fx x제곱 마이너스 4px에서 p값은 마이너스, 이거 p값은 마이너스 1인 거고 p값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x 플러스 4x 최소값 f0일 때 f0의 값은 0이죠. 그럼 얘는 0이고요. 두 번째는 g2분의 1, g 2분의 1. 그럼 여기다가 p 대신에 2분의 1 집어넣을게요. P 대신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얘는 1이야. 그럼 구간도 달라지겠죠? 1이니까 0은 이쪽, 여기가 2. 그러면 F1이 최소값이겠네요. F1이 최소값인데 P가 2분의 1이니까 fx 다시 쓰시면 x제곱 여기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, F1의 값이니까 1 빼기 2니까 얘는 마이너스 1. 그러면 G 2분의 1은 어머야, 옆에 있네. G 2분의 1은 마이너스 1. 그래서 G 마이너스 1 더하기 G 2분의 1은 0 더하기 마이너스 1이라서 마이너스 1. 3번입니다.